오늘 제가 이제 설명드릴 거는 사진에서의 계조하고 포토샵의 히스토그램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사진하는 사람들이 이제 많이 설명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뭐 계조라고 들어봤어요, 혹시? 되게 말 어렵죠, 계조. 영어는 뭐라 그러던데? 다이나믹 레인지? 이게 뭐냐면 밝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우리나라 말로 그냥 밝기인데 이거를 이제 등급별로 이렇게 나눠 놓은 걸 이제 계조라고 해요. 근데 계조가 개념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쉽게 얘기하면은 우리나라 말로는 표현이 좀 그런데 디테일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디테일이라 그러면 개념이 좀 잡힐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사물의 질감이라든가 이런 느낌. 예를 들면 너무 밝은 데서 우리가 보게 되면 어떻게 돼요? 하얗게 되면서 사라지죠. 만약에 밤에 내가 어떤 걸 보고 있다라고 했을 때 많이 어두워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잘 안 보이죠. 시커멓게 되면서 잘 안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너무 어떤 사물이 밝아져도 하얗게 되면서 사라지고 너무 어두워져서 시커먼 사물이 사라져요. 그 바로 전 단계에서부터 너무 밝았을 때부터 사라지기 바로 전까지 요 단계까지를 저희가 이제 디테일이, 그러니까 어떤 사물의 질감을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구분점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요런 부분을 저희가 이제 보통 이제 계조라고 하고요. 이거를 그래프로 표시한 게 히스토그램이에요. 이 히스토그램, 그러니까 보통 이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진을 찍을 때나 포토샵에서 보정을 할 때 히스토그램을 이제 참고로 해서 보정을 하셔야 산으로 안 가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히스토그램 잘 보진 않아요. 촬영할 때도 그렇고, 초보 때는 사진 촬영할 때도 그렇고 포토샵 처음 배울 때도 그렇고 히스토그램을 조금 참고를 많이 했거든요. 이 히스토그램의 정답은 아니에요. 뭐 좋은 사진이라 히스토그램이 항상 같은 모양으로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참고용으로 보시기는 하시는데 처음에는 되게 중요한 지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좀 개념적으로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이거 제가 백날 말로 설명해봐야 뭐 이게 개념이 잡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포토샵에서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계조를 제가 설명드리기 위해서 좀 이제 사진을 이제 어두운 사진, 밝게 찍은 사진, 그리고 보통 사진이라 그래야 되나요? 밝고 어두웠으니까 이제 낮에 찍은 사진이 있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세 가지 사진을 준비를 했는데요. 어두운 사진을 한번 좀 볼게요.
되게 어둡게 찍은 사진이죠. 지금 이게 히스토그램이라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그래프가 어두운 영역에 쫙 몰려 있죠. 여기에 요 높이가 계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디테일. 만약에 사진을 제가 찍을 때 이거는 사실 잘못 찍은 사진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안 돼요, 사실은. 근데 지금 만약에 제가 사진을 찍는다 그러면 요 그래프를 한 여기까지 이렇게 나올 수 있게 좀 찍었을 거예요. 근데 후보정을 한다라고 하고 밝기를 좀 조절을 해볼게요. 밝기 조금. 요 부분이 이제 그래프가 일로 좀 나오죠. 하면서 이렇게 지금 표시가 되는 거죠. 만약에 제가 이때 당시에 촬영을 이 히스토그램을 보고 촬영을 했다라고 하면은 요렇게 찍었을 거예요. 근데 사실은 요거는 브라케팅으로 촬영을 하면서 어둡게 찍은 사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한 장을 가지고 보정을 한다 그러면 보정을 한다든가 사진을 찍을 때는 히스토그램이 요렇게 지금 이제 제가 마우스 모양을 보시면 요렇게 나오게 찍었었겠죠. 어두운 데서는. 자, 이 어두운 데서 찍은 히스토그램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요 사진. 저 히스토그램이 지금 보시면 여기가 이제 어두운 영역이고요. 여기가 밝은 영역인데 거의 가운데에 지금 와 있죠. 만약에 히스토그램이 사실은 이제 가장 이상적인 사진은 이렇게 바닥서부터 올라가다가 중간쯤에 쭉 올라서 이렇게 내려가는 그래프가 가장 이상적인 그래프라고 해요. 근데 그런 사진이 좋은 사진이냐? 또 그건 아니에요. 근데 보통 낮 사진 같은 경우에 만약에 보정을 한다라고 하면 지금 약간 좀 어두운 쪽에 지금 이게 그래프가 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밝은 쪽으로 좀 이렇게 노출을 옮겨주시면 이렇게 올라가요. 근데 저는 이런 사진을 별로 좋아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이론적으로 그래프를 참고를 한다라고 하면, 처음 사진을 배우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낮 사진은 중간 톤에 좀 맞춰주시는 것도 좋기는 해요. 왜냐하면 기준점을 좀 잡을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적정 노출이라 그러죠. 소위 말하는 적정 노출로 보정할 때 요 히스토그램을 참고하셔가지고 노출을 좀 조절해 주시면 돼요. 이게 낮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보정을 해주시면 되는 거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역광 사진이라고 하죠. 이제 밝은 데서 찍은 사진이에요.
눈이 감겨요.
어,
참기가 힘들어 보이는데
그냥 이렇게 눈을 뜨고 있는데 여기가 어디지? 이러면
이것도 시켜본다 그래야 되나?
뇌가 이렇게 빠져보는.
계조가 뭐라 그랬지?
응?
계조가 뭐라 그랬지?
계조?
디테일, 질감, 그런 거야.
아, 질감.
자, 이 사진 보시게 되면 그래프가 어떻게 돼 있어요?
엄청 밝아.
사진 자체가 밝죠? 이쪽에 이제 몰려 있는 상황인 거고, 그래서 지금 이제 밝은 쪽에서부터 이렇게 지금 그래프가 내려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그래프를 이게 뭐 아까처럼 수정을 한다라고 하면 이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몰리게 하려고 그러면은 이 사진 자체를 이제 조금 더 어둡게 해주면 되겠죠. 뭐 어둡게 하는 방법은 뭐 곱하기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조금 어두워지게 되죠. 사진이 좋아 보여요? 어둡게 하면
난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
응,
이거에 비해서 이게 나쁘지 않아?
응,
엄청 나는 되게 후져 보이는데. 근데 그래프는 이렇게 조금씩 내려와가지고 디테일을 살기는 해요. 그렇기 때문에 히스토그램은 그냥 참고용이지, 어떤 저라면 약간 좀 어둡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것도 한 요 정도 하면 딱 좋을 것 같아.
응,
그죠? 그러니까 이걸 히스토그램을 참고를 하되 좀 주관적인 그런 느낌을 좀 가미를 해서 보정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 정도 밝기 사진이 된다 그러면 아까보다는 좀 더 완성도가 있는 사진이 될 것 같고요. 밝은 사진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이건 무지하게 밝은 사진이죠. 다 배경 날아갔고 얼굴도 사실 좀 이 사진을 만약에 근데 내가 지금 한글판으로 하고 있네.
응,
그 JPG를 지금 제가 불러왔는데 JPG도 ACR 화면에서 불러올 수가 있어요.
응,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 필터에서 카메라로죠. ACR 화면을 불러오는 메뉴가 생긴 거는 아마 CC 버전 이후서부터 생긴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누르시게 되면은 처음에 ACR 화면이 열려요.
응.
열렸죠? 자, 여기서 노출을 이렇게 지금 이게 보정한 사진이다 보니까 제가 이 얼굴에 그 Gradation 필터를 먹였었거든요. 그게 지금 노출을 줄이니까 이게 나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음.
그래서 이거를 지금 만약에 보정을 한다라고 하면은 원본을 가져와서 보정을 해야 되는데 지금 원본이 없으니까
저 동글동글한 거 말하는 거죠.
이렇게 지금 보이지.
음.
Gradation을 먹여서 이게 생기는 거야. 그래서 근데 그래프만 봐주세요.
음.
약간 요 정도 어둡게 해주시게 되면은 그래프가 일로 오는 걸 지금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얼굴이 디테일이 사는 부분 정도까지만 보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약간 좀 어두워지면서 이 부분을 그냥 무시를 하고 하면은 아까보다는 사진이 조금 더 완성도가 있는 사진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이게 아까 제가 초보 때 어떤 사진을 찍는데 지표가 된다라고 했었잖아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할게요. 자, 이 사진 아까 제가 불러왔던 사진이죠. 어두웠던 사진이었던 것 같은데 이 사진을 지금 이제 보게 되면은 만약에 초보가 사진을 망치려고 작정을 했다. 이 사진만 하더라도 사실 망친 사진이긴 해요. 근데 그래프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망친 사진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기 디테일이 살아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뭐 막 진짜 별의 별짓을 하면 어떻게든 살릴 수는 있어요.
음.
이 사진도. 근데 만약에 여기서 조금 더 어둡게 찍었다.
너무 어둡다.
어두운 영역. 그래프가 깨지지가 않네. 내가 너무 잘 찍었나?
자아자찬하시는 건가요?
그러네. 오씨. 그래프가 확 사라져야 되는데. 만약에 노출을 이런 식으로 잡게 되면은 그래프가 지금 확 줄어들죠. 이게 이제 디테일의 높이가 딱 끊어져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시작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프가.
음.
요 그래프를 제가 지금 생각을 했는데 요거 지금 모양이 안 나와가지고 사실 좀 당황스럽긴 한데, 만약에 사진을 찍을 때 이 히스토그램을 표시를 했는데 이런 식으로 사진이 나온다든가 그래프가 나오게 되면 이거는 보정을 할 수가 없어요. 계조가 어느 정도 이렇게 살아 있어야 이게 보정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 높이가, 그래서 사진을 찍으실 때 중요한 지표가 된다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한 가지 제가 또 설명을 하나 더 드린다라고 하면, 저희가 그 사진을 찍을 때 제조사마다 어떤 RAW 파일이 있다라고 했었죠. RAW RAW 파일. 그리고 캐논 같은 경우에는 CR2라는 그 RAW 파일, 그 뭐야, 확장자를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사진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이 쓰는 확장자 JPG죠.
음.
JPG 같은 걸로 저장을 하는 거랑 JPG로 찍는 거하고 RAW 파일로 찍는 거하고 차이점에 대해서 제가 좀 간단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RAW 파일을 하나 불러오고요. 그리고 같은 사진이죠. JPG를 불러와 볼게요. 네, 컨트롤 숫자 0을 눌러서 똑같이 키워줄게요. 자, 요거는 JPG, 요거는 RAW 파일이에요. 아까 배웠던 것처럼 필터에 <clears throat> Camera Raw를 열고요. 밝기를 최대한 늘릴게요. 5스텝 정도 올린 거죠. 해주시고 JPG 마찬가지로 필터에 Camera Raw에서 노출을 5스텝 정도 올리고 확인을 눌렀어요. <clears throat> 자, 요거는 이제 JPG고요. 한번 볼게요. 당겨서 보시면 차이가 좀 확실하게 나게 되는데, 여기 지금 나무 부분이죠. 여기는 이렇게 이제 그 사진을 쓸 수 없게끔 지금 막 그 열화 현상이 좀 많이 일어났죠. 이런 식으로.
음.
특히 이제 어두운 부분에서 차이가 많이 지는데, 이렇게 좀 밝은 지역 있죠. 이런 부분은 크게 차이가 없어요. JPG나 그 RAW 파일이나. 그래서 낮에 찍은 사진 같은 경우에는 노출을 웬만큼 잘못 맞추지 않는 한 JPG나 RAW하고는 큰 차이가 없어요, 사실은. 근데 이런 이제 야경 사진을 찍을 때는 항상 RAW로 찍으라는 이유가 이런 식으로 어떤 여기 어두운 부분에서의 색깔이라든가 이런 디테일 부분이 차이가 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야경이라든가 이런 사진을 찍을 때는 RAW 파일로 사진 촬영을 하면 돼요.
네.
RAW. 뭘로 찍으라고요?
로우 파일.
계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 이 그 뭐라 그랬죠? 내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막대 그래프 이게 뭐라고? 명칭 기억이 안 나. 히스토그램.
음.
히스토그램. 아, 그리고 제가 중요한 걸 하나 지금 빼먹기는 했는데, 이 포토샵에서 사진을 편집을 하려고 그러면 이 제일 저희가 첫 강, 1강에서 배웠었죠. 인터페이스를 사진에 맞춰야 이게 이 뭐라 그러죠? 이거 히스토그램 표시가 돼요. 이거 바꾸시는 방법은 창에서 작업 영역을 사진으로 바꿔주셔야 이쪽에 히스토그램 표시가 돼요. 영문판도 마찬가지고요. 요 부분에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면 저희 강좌 1강을 다시 한번 참고를 한번 해주시면 되고요. 그 계조에 대해서 지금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RAW하고 JPG 파일의 어떤 지금 차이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 이 계조라는 거는 이 히스토그램을 좀 참고를 해서 저희가 산으로 가는 보정을 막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하나가 디테일을 잃지 않는 사진을 찍기 위함이죠. 이런 식으로 그 뭐라 그러죠? 디테일이 살아있는 사진을 찍기 위해서. 그래서 야경은 보통 한번 봐볼게요. 이 사진이 근데 보기 좋아요?
근데 안, 사진이 그렇게 잘 나온 것 같지?
이게 잘 나온 것 같다고?
음. 그냥 조명이 많아서 그런지.
이게 좀 분간이 좀 어려우시면
음,
이게 보정본이거든요.
음. 잘 못 찍었네요.
그쵸?
왜 저렇게 찍으셨어요?
지금 그건 보여주기 위해서 한 거고, 제가 사진을 찍으면 저렇게 안 찍어요.
음, 네.
이렇게 찍지.
그쵸. 제 사진 그렇게 찍죠.
네. 그렇죠.
네.
항상 한 1년에 한 번씩.
음,
그래서 보정본을 보시면은 지금 거의 대부분의 지금 보여야 되는 이런 부분들에 대한 색깔이 다 살아있죠. 이런 식으로 계조가 살아있게 담아 주셔야 이거를 편집을 해도 이런 식으로 사진을 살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어떻게 보면 사실 이것도 그렇게 좋은 사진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낮사진 같지 않아요?
그 사진 예쁜데.
사진 이뻐요?
음.
만약에 요거 보정본을 한번 이렇게 불러오고 나서,
걔 보고 쟤 보니까 쟤 너무 사진 흐리멍텅한 것 같아.
그건 아직 지금 보정을 안 했으니까 쟤는 이제 원본이잖아.
음,
요거 히스토그램 한번 봐보죠. 이게 지금 거의 뭐 낮사진 같이 지금 나왔죠?
음,
이거는 뭐 한다 그러면 살짝 조금 어둡게 정도 해주면 조금 더 야경 같아 보일 것 같아요. 한 요 정도? 조금 더 디테일한 보정이 좀 필요하긴 한데 요 정도는 낮춰줘야 더 좋은 사진이 아닌가 싶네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그래프가 바뀌죠.
음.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어둡게 바꿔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밤에 찍은 사진은 어두운 사진이라고 그러죠.
어두운 사진은 <laughs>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 낮 사진은 가운데, 그리고 좀 역광 사진이라 그러죠. 그런 밝은 사진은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나오게 보정을 해주신다라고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거 뭐 제가 시켜보진 않겠지만 되게 중요한 개념이거든요.
네.
이쪽에 그래프가 몰려있는 이런 사진은 언제 한다 그랬죠? 지금처럼 야경.
야경,
가운데 오는 사진은 뭐라고요?
낮사진.
그쵸? 이렇게 이제 밝은 쪽에 몰려있는 거는 밝게 찍은 역광이나 일출 뭐 이럴 때 어떤 그런 사진이 되겠죠.
음. 다 듣고 있었어?
이 정도 그래프만 일단은 히스토그램하고 저기 이제 JPG RAW 파일의 차이점에 대해서 좀 배워봤어요. 개념적인 부분이니까 이거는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 네. 아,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그 포토샵에 새로운, 이번에 제가 포토샵 2020 버전을 처음 써봤거든요. 근데 뭐 어떤 기능이 생겼는지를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옛날 포토샵을 쓰는 걸 좋아하거든요. 뭐 바뀌는 거 되게 싫어해. 그래서 업데이트를 사실은 잘 안 받는 편이긴 한데, 이번에 그냥 어차피 유튜브도 하고 하니까 포토샵을 업데이트를 한번 받아봤어요. 그랬더니 되게 신기한 기능이 하나 생겼더라고요. 객체 선택 도구라는
음.
게 있는데, 요거 제가 다음 시간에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 거고, 제 실수 한번 따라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난 진짜 이거 너무 편하더라고. 아까 그 계조 설명할 때 잠깐 그 어떤 인물 사진에 Gradation 매겨가지고 막 얼굴 주위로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생겼었죠.
음.
그거를 어쩔 수 없이 하는 이유가 빠른 그 작업 속도를 내기 위해서 하는 건데, 얘를 이용하면 그걸 할 필요가 없어. 이거는 혹시라도 포토샵을 좀 많이 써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정말 대박이구나라고 느끼실 건데, 다음 강좌는 꼭 좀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
그 느낌 알아? 눈 내가 막
야, 이거를 지금 널 가르쳐 주려고 내가 설명을 하고 있는데 네가
후룹 하고 있는데 눈이 점점 이렇게 내려가는 그 느낌 알아?
알지?
어.
그 상태로 오면 어떻게 그럴까?
내가 여기는 내가 어디? 여기 나는 누구? 여긴 어디? 응.
어디야, 여기 어디야? 이런 느낌이야.
음료수 좀 먹어.
고구미TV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